조명이 꺼지고 on air 빨간 불이 들어오는 순간 스튜디오는 긴장 대신 어떤 따뜻함으로 가득 찼다. 그 공기를 한 번에 바꿔버린 건 화려한 기교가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알아보는 눈, 그리고 그 마음을 노래로 건네는 손이었다. 김다현과 은가은, 경쟁의 링에서 처음 눈이 마주쳤던 두 사람이 시간이 흐를수록 서로의 무대를 지켜주는 동료이자 일상의 기쁨을 나누는 친구로 바뀌어온 이야기. 오늘 우리가 다루는 건 공연의 하이라이트 영상도 자극적인 입길도 아니다. 스포트라이트 바깥에서 더 찬란해지는 진심의 기록이다. 두 사람의 첫 접점은 잘 알려져 있다. 트로트 오디션의 잔혹한 조명 아래 각자의 인생을 건 노래를 들고 서야 했던 그때. 김다현은 또렷하고 맑은 톤으로 무대를 밝히는 법을 배웠고, 은가은은 여유와 안정감으로 감정의 층위를 더하는 법을 익혔다. 팀 미션으로 처음 호흡을 맞췄을 때 서로의 숨이 어디에서 들고 나는지 알아차리기까지 오래 걸리지 않았다. 누군가는 케미라고 가볍게 이름 붙였지만 실제로 그건 상대의 호흡에 내 박자를 맞추는 아주 인간적인 존중에서 시작된 약속이었다. 틈틈이 마을 입구 슈퍼처럼 따뜻한 문자를 건네고 대기실 문 앞에서 한 번 더 보컬 라인을 점검해주는 루틴이 쌓이며 응원은 습관이 됐다. 경연이 끝나면 인연도 끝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이 둘의 타임라인은 달랐다. 공연이 끝난 밤 수고했어로 시작한 안부가 다음 무대 콘셉트 어때? 로 이어졌고 서로의 컨디션과 마음을 체크하는 대화가 자연스레 이어졌다. 하루가 너무 버겁다고 느껴지던 때면 오늘은 그냥 뜨거운 국물 먹자로 대화가 종결되곤 했다. 명예나 순위보다 오래 가는 것은 결국 습관처럼 반복되는 온기라는 걸 이들은 증명했다. 그 우정이 많은 사람들에게 각인된 장면은 은가은의 결혼식에서였다. 축하 메시지 한 줄로도 충분했을지 모른다. 하지만 김다현은 충분을 택하지 않았다. 단정한 드레스, 과한 장식 대신 미소 하나를 들고 바쁜 스케줄 속에서 시간을 비집고 식장으로 들어섰다. 신부 대기실 문을 조심스레 두드리고 둘만의 짧은 포옹을 나눌 때 말보다 빨랐던 건 눈빛이었다. 내가 있어서 든든했고 오늘도 내가 있어서 마음이 놓인다는 뜻을 한 번에 전하는 눈빛. 화려한 장식과 꽃다발 사이로 작은 수첩이 하나 오갔다. 거기엔 함께 서고 싶은 무대, 같이 가보고 싶은 여행지, 그리고 서로의 목이 잠길 때 따뜻한 차 추천 리스트까지 적혀 있었다. 누군가의 인생의 가장 행복한 날, 친구가 옆자리를 지켜주는 건 그 자체로 삶의 증명이다. 그리고 어느 날, 마이크가 즐비한 라디오 스튜디오, 은가은이 디제이로 앉아 청취자와 호흡을 맞추는 그 자리, 김다현이 게스트로 초대됐다.
방송 오프닝이 끝나고 가벼운 근황 토크로 분위기가 풀렸을 때 김다현이 조심스럽게 가방에서 작은 노트를 꺼냈다. 오늘 준비해온 게 있어요. 스태프들이 서로 눈짓을 주고받는 사이 기타 한 대가 들어오고 스튜디오 안이 조용해졌다. 익숙한 멜로디가 흘렀다. 그런데 가사가 달랐다. 은가은의 프로그램 이름, 청취자들의 하루, 이 시간대를 지탱해준 사람들에 대한 감사가 유려하게 얹어 있었다. 자신의 대표곡, 한 구절의 진행과 리듬을 빌리되 감정의 방향을 친구에게로 돌려 만든 삼십 초 남짓의 로고송. 그 짧은 선물이 스튜디오 공기를 바꾸었다. 즉흥이 아니었다. 노트엔 수정을 거친 흔적이 가득했고 단어 하나에 머뭇거리며 연필심을 다시 세운 흔적이 보였다. 은가은이 고개를 끄덕이며 눈을 감자 모니터 뒤 제작진의 입꼬리가 동시에 올라갔다. 음악은 사람을 조용히 통과해 간다. 당장 큰 박수와 환호를 부르지는 않아도 다음날 아침 출근길에 어제 그 멜로디가 입에 맴돌게 만든다. 방송이 끝난 뒤 그 로고송은 프로그램 게시판과 커뮤니티에 빠르게 퍼졌다. 누군가는 녹취를 자청했고 누군가는 코드 진행을 물었다. 그러나 대부분의 반응은 단순했다. 오랜만에 라디오가 집 같았다. 이 장면의 힘은 기술이 아니라 마음의 결이 만든다. 히트곡의 멜로디를 그대로 쓰지 않고 그 분위기만 빌려와 완전히 다른 메시지를 담아냈다는 점도 중요하다. 선율은 익숙하지만 내용은 지금 이 순간에 단단히 닻을 내린다. 친구의 이름과 청취자의 하루를 가사로 삼는 선택은 이 방송을 함께 만드는 건 디제이와 게스트만이 아니다라는 선언처럼 들렸다. 방송은 원래 혼자 하면 잘 안 된다. 누군가의 숨이 겹쳐져야 비로소 큰 숨이 된다. 그걸 노래 한 줄로 증명하는 사람은 흔치 않다. 현장의 반응은 폭발적이라기보다 깊었다. 소름보다는 따뜻함, 대단하다보다 고맙다가 더 많이 달렸다. 어떤 청취자는 하루의 끝에서 라디오를 켜면 누군가 날 기다리고 있다는 기분이 든다고 썼고, 또 다른 이는 둘이 나누는 말투에 오래된 친구의 호흡이 들린다고 했다. 미디어도 주목했다. 각종 온라인 매체는 경쟁보다 우정, 선물보다 마음 같은 문장으로 이 사건을 다뤘다. 연예 뉴스가 오랜만에 분노가 아닌 환대의 댓글로 넘쳤다. 이 우정이 특별한 이유는 두 사람이 빛나는 순간만 함께한 게 아니라는 데 있다. 일이 잘 안 풀리던 날, 목이 잠겨 소리가 나오지 않던 날, 무대가 끝나고 조명이 꺼진 뒤 마주한 텅 빈 객석의 냉기가 더 무섭게 느껴지던 날, 그럴 때 건네던 메시지들이 있다. 네가 못하는 게 아니라 컨디션이 내려간 거야. 내일은 올라갈 거야.
오늘은 상체 힘 빼고 거울 보지 말고 푹 자. 그 위로는 성과를 강요하지 않고 목표치를 재설정하지도 않는다. 다만 그날을 통과하게 만든다. 그래서 관계는 성과보다 오래 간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본질과도 닿아 있다. 트로트는 오랜 시간, 화려한 무대와는 다른 방식으로 사람의 일상을 붙잡아 두었다. 퇴근길 소주 한 잔에 짝꿍이 되고 시골 버스 안의 창문에 기대며 흥얼거리게 하는 음악. 김다현과 은가은의 교류는 그 전통을 현대적으로 업데이트한다. 로고송이 방송의 장식이 아니라 청취자와의 약속이 되는 순간 트로트는 다시 함께 부르는 노래로 돌아온다. 노랫말이 화환보다 오래 남고 멜로디가 축사의 문장보다 깊게 스며든다. 결혼식장에서 포착된 작은 디테일들도 두 사람의 결을 드러낸다. 김다현은 사진을 찍을 때마다 늘 한 발 뒤로 물러났다. 신부가 프레임의 중심이어야 한다는 걸 본능적으로 안 듯이 축하인파 사이에선 부케 대신 손수 적은 편지를 건넸다. 좋은 날에 읽고 싶은 문장들, 울컥할 때 잡고 싶은 문장들, 그 편지가 차곡차곡 쌓여 하나의 책갈피가 될 거라는 걸 아마 서로가 알고 있었다. 라디오 이후 은가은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길지 않은 글을 남겼다. 홍보 문구도 해시태그도 과하지 않았다. 오래 알고 지낸 사람에게서만 받을 수 있는 선물, 그 문장 하나면 충분했다. 댓글창엔 팬들의 축하와 감사, 친구 자랑 좀 많이 해달라는 요청이 이어졌다. 김다현 또한 공개적인 멘트 대신 스태프들에게 먼저 연락을 돌렸다. 짧은 로고송이지만 서프라이즈이니 녹음과 편집 도와주신 분들께 꼭 감사 전하고 싶다는 말과 함께 무대 위 박수보다 무대 뒤 악수가 관계를 오래 가게 한다. 우정은 어느 한쪽의 헌신만으로는 완성되지 않는다. 서로의 일을 나의 기쁨으로 받아들이는 습관, 그날의 무게를 우리의 무게로 함께 드는 태도가 있어야 한다. 김다현은 대선배들 앞에서 예의를 잃지 않는 후배였고, 은가은은 후배들 앞에서 출연 분량을 나눠주는 선배였다. 그래서 둘의 만남은 세대를 이어주는 브릿지이자 여성 아티스트들의 건강한 연대를 보여주는 본보기로까지 확장된다. 경쟁이 나의 실력을 키워주긴 하지만 동료가 나의 마음을 지켜준다는 사실을 이들은 음악으로 증명하고 있다. 이야기의 여운은 산업의 방향까지 건드린다. 방송이 숫자로만 평가되는 시대에도 오래 남는 것은 덜마나가 아니라 어떻게다. 로고송 삼십 초가 남긴 파장은 조회수 곡선보다 팬덤의 결속을 더 단단히 만들었고 광고 카피보다 사람들의 일과를 바꾸었다. 퇴근길에 라디오를 다시 켜게 됐다는 고백은 소비 패턴의 변화보다 더 깊은 신뢰의 증거다. 브랜드들이 진정성을 키워드로 삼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진짜 마음은 시나리오로 흉내낼 수 없고 진짜 우정은 카메라 밖에서도 같은 표정을 짓는다.
무엇보다 결정적인 건 이들의 이야기가 누구에게나 가능한 선물이라는 점이다. 이름값 높은 협업이 아니어도, 거창한 이벤트가 아니어도 사람과 사람 사이를 잇는 건 결국 작은 노래 한 줄과 그 노래를 준비하는 시간들이다. 상대의 하루를 상상하고 그 하루에 덜컥 들어가 쉴 자리를 하나 만들어주는 일, 음악이 할 수 있는 가장 근사한 역할이자 우리가 음악을 사랑하는 진짜 이유다. 라디오의 온 아웃 불이 꺼지고도 한참 스튜디오 스피커엔 작은 허밍이 남아 있었다. 스태프 중 누군가가 흥얼거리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그 멜로디를 들으며 김다현은 한숨을 길게 내쉬었고 은가은은 조용히 웃었다. 둘 사이에 오간 건 수고했어도 최고였어도 아니었다. 다음에 밥 먹자 다음을 약속하는 가장 따뜻한 인사. 결국 우리를 움직이는 건 그 한 문장인지 모른다. 오늘의 장면은 화려한 엔딩이 아니라 오래가는 프롤로그다. 어쩌면 이 두 사람은 또 다른 무대에서 또 다른 방식으로 서로를 빛나게 할 것이다. 축하의 날엔 뒤에서 손을 잡아주고 힘든 날엔 앞에서 바람을 막아주는 사람. 그 사람을 우리는 친구라고 부른다. 그리고 그 친구가 건넨 노래는 짧아도 오래간다. 음악이 사람을 잇고 사람의 마음이 음악을 확장시키는 방식. 김다현과 은가은은 그 공식을 가장 아름다운 해석으로 증명해냈다.